최근 들어서 전보다 건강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키우시는 믹스견 중에 인기가 많은 말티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에 젖은 동그란 눈동자와 풍성한 모량, 까만 코, 얼굴은 영락없는 말티즈인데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말티즈와 달리 털이 곱슬곱슬 자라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은 푸들에게서 온 건데요. 덕분에 이 아이는 털이 잘 안 빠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말티즈와 푸들의 믹스로 태어나서 그런지 베리에이션이 상당히 큰 편에 속하는 아이인데요. 그 덕에 크기가 말티즈보단 크고 스탠다드 푸들보단 작은 크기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자랑이 될는지 모르겠네요. 수의사 입장에서 이런 친구들이 선천적인 질병이 적기 때문에 권해드리고 싶은 친구들이랍니다. 하지만 이런 친구들이 많아지면 저희 동물병원은 문 닫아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말티푸가 조심해야 할 질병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유전적인 질환이 아예 없을 수가 없겠지만 후천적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 바로 슬개골 탈구입니다. 보시다시피 활동성이 워낙 좋은 친구인지라 집에서 키울 경우 미끄러운 장판이나 마룻바닥이 슬개골 탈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강아지용 매트를 깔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관지 협착증은 주로 작은 소형견이 노화로 인해 생기기 쉬운 질환인데요. 비만과 같은 질환으로 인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꺽꺽거리며 거위 소리를 내며 기침하는 경우가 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기침을 하고 특이한 소리를 낸다면 병원에 꼭 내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티푸는 말티즈와 같이 접힌 귀가 특징인데요. 그러다 보니 귀 안쪽이 통풍이 되질 않아 생기는 질환인 외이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관리 방법으로는 주기적인 귀 청소를 해주시되 사람이 사용하는 면봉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오히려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눈물이 많이 나서 생기는 문제를 유루증이라고 하는데요. 말티즈나 푸들 두 종 모두 발생하기 쉬운 질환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두 종의 믹스인 말티푸 또한 이 유루증을 피하기가 어려운데요. 유루증의 원인으로는 코로 연결된 눈물샘이 막히거나 과도한 눈물 생성, 안구질환 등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이런 유루증으로 인하여 눈물샘 주위로 털이 변색되고 장기적으로 방치한다면 안구에도 치명적일 수 있으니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선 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원인을 찾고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말티푸의 질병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반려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